안녕하세요, 상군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조건에 맞는 개수 구하기 COUNTIF, COUNTIFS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중요한 함수니까요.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자, COUNTIF, 조건 범위 조건이고요. 그리고 COUNTIFS 같은 경우는 이제 다중조건이 되는 거죠. 그래서 조건 범위 일, 조건 일, 조건 범위 이, 조건 이 뭐 이런 식으로 확장이 되겠죠. 자, 예문에서 보면은 성별이 남과 여가 있는데 남자는 몇 명이고 여자는 몇 명, 몇 명이라는 것을 구할 때요. 자, COUNTIF. 먼저 이제 조건 범위가 되겠죠. 조건 범위는 표에서 드래그해서 범위를 지정해 주고요. 에프 포를 눌러서 절대 참조로 바꿔준 다음에, 자, 성별 남을 이 칠을 적용을 하고 엔터. 자, 남자는 여덟 명, 여자는 일곱 명이네요. 그래서 총 합이 더블 클릭. 자, 총 합이 열다섯 명이 되겠고요. 자, 총 합이, 어, COUNTA로 이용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COUNTA 총 합이 열다섯 명 맞네요. 그죠? 그리고 컨트롤 시프트 L 필터를 적용을 해서 남자가 몇 명인지, 자, 지금 남자가 여덟 명 계산이 나왔죠. 자, 이렇게 되면 수식이 문제가 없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이제 두 가지 조건으로 갑니다. 그래서 다중 조건을 이용해야 되는데, 이럴 경우에는 COUNTIFS, 성별이 남자면서 스무 살, 성별이 여자면서 스무 살. 자, 두 가지 조건을 가져가는 거죠. COUNTIFS를 이용을 해서, 자, COUNTIF 같은 경우는 한 가지 조건밖에 안 되기 때문에 COUNTIFS를 이용해서, 첫 번째 조건은 성별 에프 포로 해서 절대 참조로 바꿔주고요. 자, 지 칠을 찍은 다음에 두 번째 조건 나이 절대 참조로 바꿔주고요. 에프 포를 눌러서 자, 나이를 적용을 하게 되면, 자, 남자이면서 스무 살 세 명, 자, 여자이면서 스무 살 한 명이 되네요. 자, 한번 스무 살을 필터링을 해보면, 자, 남자가 세 명이고 여자가 한 명이네요. 스무 살. 자, 맞게 적용이 됐습니다. 자, 한 번 더 연습을 해볼까요? COUNTIF. 이번에는 지역입니다. 조건 범위, 그 다음에 조건.
자, 총 지역이 열다섯 군데 맞게 적용이 됐네요. 자, 한 번 더 COUNTIFS 가겠습니다. COUNTIFS. 자, 부평구면서 남자, 계양구면서 여자, 연수구면서 남자, 남동구면서 여자. 자, 첫 번째 조건 범위 지역이 되겠고요. 에프 포를 적용해주고, 자, 그 다음에 지역. 자, 문자인 경우에 실제로 key in을 하고 싶으면 어, 쌍따옴표를 적용을 해도 됩니다. 두 번째 조건은 성별, 조건 범위를 지정을 해주고 에프 포 눌러서 절대 참조로 놔주고요. 두 번째 조건. 자, 이렇게 해서 적용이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sum을 해보니까 부평구면서 남자 두 명, 계양구면서 여자 두 명. 자, 부평구면서 남자가 두 명인지 하나만 해볼게요. 부평구면서 남자 두 명 맞네요. 자, 그 다음에 이 COUNTIFs를 이용해서 중복값을 찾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if 함수를 응용하는 건데요. 자, 먼저 이 나이에서 중복값을 찾고자 할 때 일보다 많은 숫자가 나오면 이제 중복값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COUNTIF를 먼저 적용을 해서 범위를 먼저 조건 범위를 잡고요. 에프 포. 그 다음에 이제 조건을 잡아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쭉 드래그를 하게 되면, 자, 일보다 큰 것들에 대해서는 다 중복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일보다 큰 것들에 대해서는. 자, 이렇게 단순히 숫자로 보이니까 잘 표현이 안 되니까 여기에 if 함수를 중첩을 시키면 더 보기 좋겠죠. 자, 앞에다가 if를 집어넣고요. if의 괄호를 닫아주고, 자, 이게 조건 부분이, 조건식 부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 부등호를 이용해서 일보다 클 때 중복이라는 말을 가져오고요. 자, 이 거짓이라는 부분에다가 공백을 가져오게 되는 거죠. 자, 확대를 해볼까요? 자, 이 수식 보시면 COUNTIF 처음에 어, 적용했던 것에 일보다 클 때 참값에 중복이라는 말을 가져오고요. 자, 거짓값에다가 공란을, 공백을 적용을 하는 거죠. 그리고 if의 괄호를 닫아주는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엔터. 자, 한번 드래그를 해서 한번 볼게요. 자, 일보다 큰 것들은 중복이라는 말이 표현이 될 거고요. 아닌 것들은 공백을 가져오겠죠. 자, 이렇게 적용을 하니까 중복인 것들에 대해서는 이렇게 적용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조건부 서식을 이용해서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범위를 지정을 한 다음에, 자, 홈탭에 가셔서 조건부 서식, 조건부 서식의 새 규칙. 자, 요 새 규칙에서 보시면 고유 또는 중복값만 서식 지정이라고 돼 있어요. 자, 여기서 중복. 자, 서식 지정 가셔서 채우기에 뭐 핑크 색깔, 노란 색깔, 뭐 원하는 색깔 지정을 한 다음에 확인. 자, 이렇게 되면 중복된 것들만 색깔이 칠해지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